홍어하면 대부분 전라남도 흑산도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홍어는 전국 유통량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이곳 인천 옹진군 대청도에서 옵니다. 서해 바람과 물살이 만들어낸 바다의 선물. 오늘은 생홍어의 고향 대청도로 찾아갔습니다. 대청도에서 잡힌 홍어는 대부분 목포로 보내집니다. 약 구십 퍼센트가 남쪽으로 향하고 나머지만 인천에 남습니다. 대청도 모래울동 마을엔 홍어를 직접 손질하고 맛볼 수 있는 회뜨기 체험도 즐길 수 있습니다. 홍어의 납작한 몸통, 커다란 지느러미는 하늘을 나는 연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인천일보 기자님들이 우리 모래울동 마을을 찾아오셔가지고 홍어 회뜨기 체험을 오늘 어, 이 자리를 빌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안, 반갑습니다. 인사 같이 하고요. 네. 홍어는 어류가 상어나 홍어나 같은 어종에 속해요. 가오리나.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썩질 않아요. 시간이 지나면 자연 발효가 돼요. 그리고 얘네들을 연골 어류예요. 연골. 뼈가 말랑말랑하다. 대청도는 홍어를 삭혀서 먹질 않아요.
어, 그럼 어떻게 먹는 거예요?
어, 홍어를 잡아오면 바로 그날 먹던지 지금은 말려서 먹는데 대청도만의 레시피가 따로 있어요.
아, 그래요?
건조해서 먹는 레시피가 따로 있습니다.
그게 이건가요?
네. 대청도에서는 예전부터 건조해 먹다 보니까 이제 홍어를 건조해서 이제 쪄서 이렇게 먹는 방법도 있지만 이게 오징어 같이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어, 껍질 벗겨 찢어서 이제 소주 안주나 뭐 술 안주나 또는 이제 밥 반찬으로 이걸 볶아서 이렇게도 먹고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 홍어 회뜨기를 한번 해볼까요?
네, 시작해 봅시다.
네. 네.
이거는 용도가 있는 건가요?
아, 요거는 이제 방울집게라 그러는데요. 껍질을 벗길 때 보통 이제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손가락으로 다 벗겨요. 근데 저희가 체험마을을 하면서 이제 여성분들이 많이 오잖아요. 관광객들이. 그러면 누구나 할 수 있게끔 저희 마을에서 벗기는 거를 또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누구나 남녀노소 다 벗겨서 먹을 수 있게. 보통 껍질 벗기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홍어는 상어처럼 단단한 뼈가 아닌 연골로 이루어진 연골어류. 그래서 회 뜨는 방식도 일반 생선과는 다릅니다.
첫 번째 순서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첫 번째 순서 이제 홍어가 있으면 가장 중요한 게 애를 꺼내는 거예요.
네.
애. 애간장을 녹인다 그러죠. 애를 뭐 회로도 먹고 뭐 탕으로도 먹고 이러잖아요. 애가 간이잖아요.
네.
간에는 쓸개가 붙어 있거든요. 같이. 이렇게 해서 자, 내가 먼저 한번 하고요.
네.
이렇게 잡아 당겨야 돼요.
음.
잡아, 잡아, 세게 잡아 당겨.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애가 이제 적출이 되고요.
어. 네. 애를 먼저 제거하는 이유가 있나요?
아, 왜냐면 애는 깨끗하게 먹어야 되기 때문에 배를 가르고 바로 꺼내서 놔야 다른, 어, 뭐, 이물질이 묻지를 않으니까 날개를 제가 이쪽, 이쪽 날개는 내가 하고 이쪽 날개는 이제 우리 실습생이 하는 거예요.
네. 네.
우리 껍질을 벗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껍질을 붙어 있지 않게 이렇게 칼을 너무 끝이, 끝을 어, 좀 눕히세요. 어, 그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많이 넣어도 돼요. 콱, 콱 넣어도 돼요. 칼을. 음, 자, 천천히 한 번 더 잡아서 해도 돼요.
어. 네.
이렇게 천천히. 급, 급할 거 없죠, 그죠?
네.
그렇지. 오케이.
오, 잘하는데?
어.
여기가 뒤에 껍데기가 있죠.
네.
자, 여기를 한번 끊어서 한번 해보세요. 저기 있어요. 그냥 잡아서, 그렇지. 칼을 이렇게 세우고 사십오 도.
음.
응. 조금 더 세워도 관계없어요.
네.
한번 갖다 오면 잘리는 거예요. 쑥, 심. 보세요. 하나, 둘. 자, 이렇게. 자, 자, 갖다 오면 끊어요.
하나, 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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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조심하시고. 뒤로 가면서는 그렇게 숙일 필요는 없어요.
바로.
예, 왜냐면, 자, 이렇게 해서 홍어회를 한번 떠봤는데요. 어떠셨어요?
너무 재밌고 생각보다 쉬워서 잘 설명해 주셔서 쉬웠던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뭐 너무 잘 해주셔서 가르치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홍어의 주산지 대청도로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
대청도 사람들에게 홍어는 회로도 말려서도 먹는 음식입니다.
한번 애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고소하죠?
진짜 엄청 고소하고 진짜 맛있는 디저트 먹는 기분이에요.
홍어 씨.
그래도 잘 못 먹는 사람도 있는데 잘 드시네.
그러니까.
아, 그래요?
<laughs> 어.
너무 맛있는데요?
직접 맛본 말린 홍어는 고소하고 쫄깃한 식감이 살아있었습니다. 마치 오징어 진미채 같은 감칠맛. 그래서 대청도에서는 말려야 제맛이라 합니다. 하지만 이 홍어는 대부분 다른 지역에서 가공됩니다. 대청도에는 가공시설이 없어 전라북도 군산 등지에서 말리고 포장합니다. 김영진 위원장은 말합니다. 대청도에 식품 가공센터가 생긴다면 홍어뿐만 아니라 말린 홍어까지 섬의 대표 특산물로 키울 수 있을 겁니다. 라고. 삭히지 않아 더 신선한 대청도의 생홍어. 그리고 바람에 말려 더 깊어진 말린 홍어. 대청도의 바다는 오늘도 이 섬의 이름을 홍어의 고향으로 남기고 있습니다.